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이쁜 여자 코너 다시 한번 돌아오게 됐습니다. 안 돌아오고 싶었지만 돌아올 수밖에 없었어요. 왜? 이쁜 여자가 있기 때문에. 오늘 주인공은 누구냐? 예. 어, 죄송스럽게도 제가 추천을 받아서, 예, 좀 자료까지 넘겨받긴 했는데 고민을 좀 많이 했어. 나도 이거를 좀 편을 만들어도 될까? 왜냐면 정보가 너무 없어. 예. 자, 이름은 알고 있습니다. 뭐 제목에도 나와 있지만 우리 그 김가연 심판. <laughs> 예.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, 어, 그 축구 야구 말고, 예. 어, 몇 화부터 나오더라? 십일 화랑 십이 화 나오시나? 어, 한 번씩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. 어, 그렇게 말씀드리고, 예. 굉장히, 어, 웃음도 많으시고, 예, 그 전에 이제, 어, 남자 심판 나오실 때보다 일단은 표정 자체가 좀 밝으시니까, 어, 보면서, 어, 조금 덜 무서웠어요. 예, 왠지 장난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, 이제 우리 김가연 심판님 계실 때는 그래 예능이니까 조금 더, 예, 좀 위트 있게, 어, 경기할 수 있지 않았나, 뭐 그런 생각을, 어, 좀 가지게 됩니다. 아, 감사드리고요. 예. 사진이 이게 가장 잘 나온 거예요, 사진상으로는. 그래서, 어, 가장 좋은 거는 축구, 야구 말고는 좀 봐야 돼요. 시즌 투에도, 어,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김가연 심판님, 축구, 야구 말고 시즌 투 때도 꼭 놔주세요. 예. 그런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 사진, 어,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뭐 대략 이런 느낌이에요. 예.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게, 어, 밑에서 찍으면은 이게 안 나오잖아요. 어떤 각도로 찍어도 우리 김가연 심판님은 이쁘다. 아, 고로 완벽한 여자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정한 미인이다. 어, 이거 쉽지 않은 거예요. 어, 어려운 거다. 예. 그런 말씀드리고요. 예. 자, 많은 남성 팬분들이 심지어 검색어에 그것도 있었어. 축구, 야구 말고 심판. 어. <laughs> 나도 이걸 보내준 사진만 봤을 때 이걸로다가 좀 만들긴 좀 힘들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우리가 그 피디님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잖아요. 그래서 노력을 해봤는데 일단 한번 보고서 일단은, 예. 나이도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제 생각에는, 어, 그리 많지는 않으실 것 같다. 근데 정확하게 모르니까. 예. 자, 그런 말씀드리고요. 예. 이건 뭐 근데 사진이라고 봐야 되나요? <laughs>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충야말 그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. 예. 아니면 이제 선수들 경기하기 전에, 예, 경기 후에 이렇게 찍힌 사진이 아닐까. 뭐 그렇게 좀 추측을 하고 있는데 배드민턴이 보이니까 뭐 경기장이겠죠. 예. 그런 말씀드리고 이렇게 살짝 미소가 보이네요. 예.
자, 마지막 사진. 예. 사진이 이게 끝인데 또 이제, 어, 김가연 심판님을 관련된 또 글이 있습니다. 이건, 어, 다음 사진에서 제가 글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. 확실한 것은 밑에서 찍으면은 정말 못생기게 나올 수밖에 없고, 그것이 세상의 이치인데 그 이치를 뛰어넘는, 어, 이게 뭐 중력이 있듯이, 예, 밑에서 찍으면은 어, 뭐 이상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, 그것을 모든 걸 뛰어넘은 진정한 미인 김가연 심판님. <laughs> 김가연 심판님 고마워요. <laughs> 그런 말씀드리고, 자, 그렇다면은 이제 마지막, 어, 김가연 심판님의, 어, 또 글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게, 어, 처음에 김가연 심판님이 적은 글인 줄 알았는데, 김가연 심판님을 보고서 다른 분이 적은 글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자, 김가연 상임심판. 예. 좀 프로필에 나이라든가 뭐 그런 거, 선수 경력 이런 것 좀 적어 주셔야죠. 우리 그 배드민턴 연맹, 예? 부탁드릴게요. 어, 그 인스타 하시면 인스타 주소라도 어떻게 좀 해 놓으셔야죠. 인간적으로. 예. 많은 남성 팬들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런 <laughs> 말씀드리고. 자, 올해 충주시청에 입단한 김주환 선수. 예, 김주환 선수, 왜 김가연 심판, 아, 김가연 심판님이 선수를 얘기하는 거였구나. 예. 나는 김가연 심판님이 선수였다가 심판이 됐고, 그거를 다른 분이 좀 얘기한 건지 알았는데, 김가연 심판님이, 예. 자, 올해 충주시청에 입단한 김주환 선수, 고등학생 때부터 유독 밝고 예의 바르게 인사했던 선수다. 예. 저 선, 어, 중고등학생 선수들은 경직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, 김주환은 어떤 시합에 들어가도 심판들에게 항상 인사를 잘하는 예의 바른 선수다. 배드민턴은 인사 잘 안 하나요? <laughs> 어, 어, 아니, 근데 경직돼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우리가 한번 조사는 해봐야 돼요. 배드민턴 선수들이, 어, 과연 긴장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조금 심판들에게 인사를 안 하는 습관이 있는 건 아닌가. 어, 그 조사해봐야 돼. 예. <laughs> 아무튼간에, 어, 김주환 선수가 굉장히 예의 바른 선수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긴장돼 있다 보면은 이게 누가 가르쳐 주지 않으면은 아무리 선수라도 좀, 어, 인사를 좀 안 하게 될 수도 있고, 또 심판분들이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무표정하게 있기 때문에 좀 무서워. 예. 우리 김가연 심판님은 웃음이 그나마 좀 있는데 다른 심판들은 조금, 어, 좀 카리스마도 있고 무섭다 보니까 좀, 어, 다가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말씀드리면서, 예. 자, 짧지만 사진도 조금 이상하지만은 아무튼간에 저도 축구 야구 말고를 받고 어, 또 어, 김가연 심판님이 정말 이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추천을 받아서 고민 끝에 또 만들게 됐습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어, 김가연 심판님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배드민턴도 많이 사랑하고, 예, 김가연 심판님도 좀 정보를 좀 유튜브나 어디 좀 올리셔가지고 어, 김가연 심판님이 이만큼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. 검색어에도 있을 정도로, 예, 그래서 어, 팬분들에게 조금 응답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, 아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